네, 바로 이어서 만나볼 분을 소개할 텐데요. 제가 퀴즈로 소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K-트로트 열풍의 리더 누구죠? 우리 소리, 대한민국 전통의 소리를 사랑하고 아끼는 현재 진행형 국악인 누구? 트로트 여제 누구? 송가인 씨의 무대가 이어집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인 가인이어라, 운명 같은 사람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가인이어라, 정도 많은 사람이여라. 어느 날 똑같은 시간에 만나 서로에게 끌려버린 마음, 좋아 좋아한다는 죄라도 되나요? 이제 나는 어쩔 수 없네. 아, 영원히 안고 싶어라. 시간아 멈추어라. 가인 가인이어라, 필연적인 사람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가인이여라, 내 인생의 귀인이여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랑이요 그 말을 하고 싶나요? 내 마음도 그렇답니다. 애간장을 녹이는 다정한 목소리 누가 내게 아, 영원히 닮고 싶어라. 세월아 멈추어라. 가인 가인이어라, 운명 같은 사람이어라. 보고 또 보고 싶은 사람이어라. 내 인생의 귀인이어라. 가인 가인 가인이어라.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남원에 온 송가인이어라. 네, 이천이십사 문화의 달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좋은 자리, 귀한 자리에 초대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또 우리 유인촌 장관님께도 자리를 이렇게 함께 해주시고 계시네요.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또 우리 어기앤분들이 또 전국에서 또 오셔가지고 반짝반짝 이렇게 또 남원의 밤을 빛나게 해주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어떻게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세요? 앞서 우리 국악 무대 보니까 어떠세요? 너무너무 좋죠? 우리 국악이 이렇게나 좋습니다. 국악은 방송이나 이렇게 매체 통해를 보는 것보다 직접 이렇게 라이브로 보는 것이 더 좋습니다. 앞으로 우리 국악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가인이도 국악을 했었기 때문에 오늘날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쵸? 가인이가 트로트 하기 전에 뭘 했는지 아세요? 뭐 했을까요? 국악, 판소리! 그쵸. 가인이도 판소리를 십오 년 넘게 전공을 했었는데 오늘날 또 제가 이렇게 이런 무대에 초대되어서 어, 노래를 하니까 정말 기쁩니다. 어, 정말 오늘 같이 즐겨주실 거죠? 네, 이어서 또 제 노래 중에 국악풍의 노래가 있어요. 월하가약이라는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마이크 리버브 좀 더 주세요.
달래도 달래도 가슴이 우는 밤 네 어깨에 기대어 저 달을 보시오. 내 님이여 내 님이여 어리하여 못 오시오. 달빛 아래 사랑하냐 고이 새겨주오. 달이 뜨네 달이 뜨네 달빛 아래 사랑하냐 저 달도 아시거니와 어이에 당신만 모르시나. 달래도 달래도 가슴이 우는 밤 네 어깨에 기대어 저 달을 보시오. 내 님이여 내 님이여 어이하여 못 오시오. 달빛 아래 사랑하냐 고이 새겨주오. 달이 뜨네 달이 뜨네 달빛 아래 사랑하냐 저 달도 아시건만 어이에 당신만 모르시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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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에 당신만 모르시나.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월하가약이라는 노래가 오늘 정말 남원의 밤과 정말 잘 어울리는 곡 같습니다. 어떻게 좋으세요? 오늘 다행히 또 지금 이 시간에 비가 안 와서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는 내내 비가 오면 어떻게 하나 싶어가지고 걱정을 너무 많이 하고 왔는데 확실히 가인이가 날씨 요정인가 봅니다. 제가 오니까 비가 탁 그쳐가지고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지금 비는 안 오지만 살짝 엄청나게 습해가지고 죽겠어요. <laughs> 여러분 괜찮으세요? 비옷 입고 이렇게 끄끄해가지고 괜찮으시죠? 그래도 또 즐겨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또 이어서 신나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제 노래 또 거문고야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박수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다 같이 머리 위로 손 흔들어! 흔들흔들! 좋다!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가지 못하게 붙잡아보자. 둥따리둥땅 둥따리둥땅 거문고야 내 청춘이 못 가게 여섯 줄을 둥겨라. 새파란 청춘 내 청춘을 멀리 보내놓고 내가 너를 붙잡고 있으니 내 님이 생각난다. 보고픈 내 님이 거문고야 여섯 줄을 퉁겨라. 달아나는 밤을 붙잡고 너를 붙잡고 뚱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땅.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못 가게 붙잡아보자. 남원시민 여러분 즐거우세요? 즐거우신 분들은 박수 함성! 좋다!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가지 못하게 붙잡아보자. 뚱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 거문고야 내 청춘이 못 가게 여섯 줄을 퉁겨라. 새파란 청춘 내 청춘을 거의 보내놓고 내가 너를 붙잡고 있으니 네 생각난다. 보고픈 내 님이 거문고야 여섯 줄을 퉁겨라. 달아나는 밤을 붙잡고 너를 붙잡고 뚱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땅. 어둠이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못 가게 붙잡아보자. 내 청춘이 못 가게 붙잡아보자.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조금 다른 무대와 달리 오늘 한복을 입고 이렇게 무대에 서봤는데 어떠세요? 뭐라고요? 이뻐요? 얼마나 이뻐요? 많이! 하늘만큼!
네. 하늘만큼 예뻐요. 이렇게 남원에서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얼마나 어떻게 이뻐요. 하늘만큼. 티비에서는요? 티비에서는 얼굴이 커요? 맞아요. 정답이에요. 티비에서는 가인이가 막 뚱뚱한 크게 나와갖고, 그러니까 좀 장본인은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실물 이렇게 조그마고 이쁜디. 우리 어머니 아버님 가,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입이 떡 벌어지세요. 어떻게 이렇게 날씬하고 조그마냐고. 이렇게 국악 무대에 사실 또 제가 이렇게 서니까 기분이 또 남다른 것 같아요. 어, 국악할 때는 이렇게 또 무대가 사실 없었거든요. 근데 사람이 이렇게 잘 되고 봐야 돼요. 잘 된 게 여러 군데 다 불러줘서 좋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국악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우리 국악이 있어야 우리 전통 문화가 살아 숨쉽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이어서 어, 또 이 곡도 제 첫 번째 타이틀곡이었는데 어, 국악풍의 노래예요. 이, 이 노래는 그래도 많은 분들이 좀 아시더라고요. 같이 아시는 분들은 따라 불러주세요. 엄마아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비 온다고 또 가지는 마세요. 네, 아시겠죠? 그리고 오늘 좀 서운한 게 좀 객석이 좀 의자가 부족해. 다른 분들 많이 앉으실 수 있게 다 내년에는 조금 더 크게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쵸? 아유, 어떻게 몇 시부터 오셨어요? 한 시요? <laughs> 열, 에? 열 시요? 열두 시. 아침 일찍부터 와갖고 뭐 든다고 아침부터 비 왔었는데 참말. 송가인이 보려고. 송가인이는 밤 여덟 시 다 돼갖고 오는데. 됐어요. 네. 금방 또 됐답니다. 그럼 이어서 엄마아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머리를 덩실덩실 어깨춤 한번 춰봅시다. 얼씨구! 자, 흥이 나시는 분들은 일어나서 어깨춤도 추고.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아들 따라 잘 되거라 밤낮으로 기도한다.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아가야 보고 싶다 우리 아가. 천년만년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음, 사랑 음, 엄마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쓰리쓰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아리랑. 아이씨가 좋다. 엄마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무병장수 정성으로 키워나온 엄마아리랑 사랑하는 내 어머니 보고 싶소 우리 어머니. 서산마루 해가 지고 달이 뜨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음, 사랑 음, 엄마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쓰리쓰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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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음, 사랑 음, 엄마 엄마 우리 어머니. 아리랑. 엄마 아리랑. 감사합니다. 아유, 앵콜이에요?
남원은 한 네 곡 불러야 나 앵콜이 나오네요. 한 그 다른 지역 한 두 곡 정도 끝났을 때 앵콜이 바로 나오거든요. 살짝 늦게 해주시는데 살짝 서운할 뻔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곡으로는 어, 앵콜을 해드릴 거예요. 해드릴 건데 이번에는 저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선배님들과 함께 다 같이 진도아리랑을 해드릴 건데, 가인이가 평소에는 무반주로 했잖아요. 오늘은 반주가 그냥 진짜 라이브로 우리 선생님들께서 직접 연주해 주시는 반주로 어, 진도아리랑을 들려드릴 건데, 네, 선생님들, 네, 이쪽으로 나오세요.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그래서 우리가 진도아리랑 할 때 좀 해주셨으면 하는 게 있어요. 뭘까요? 여기 한 열 명밖에 없는갑소. 뭐라고요? 그렇죠. 추임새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우리 남원 시민분들 얼마나 잘하시는가 볼게요. 자, 얼씨구! 좋다! 잘한다! 이쁘다! 네, 중간중간에 이렇게 추임새를 해주시면 됩니다. 잘 해줄 수 있으세요? 그러면은 기대할게요. 얼마나 잘해주시는지. 네, 준비가 됐을까요? 네. 네, 그러면 여러분의 박수 장단과 함께 진도아리랑 가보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우리 땅 넘어났다 그냥 갈 수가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며 놀다나 가세. 다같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지어다 보는 장가락은 정공 내려고 굽어본 이 백사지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놀다 가세, 놀다 가세, 저 다리 떴다질 도령 돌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널 보고 나를 봐라. 내가 너 따로 살겠냐. 눈에 안 보이는 정 때문에 내가 너 따로 살겠냐.
아이씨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만나보니 반가운 이별을 어이해. 이별이 되려거든 왜 만나던고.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만경 장파에 둥두는데 어기여차 어야디더라 노를 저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아이씨가 좋다. 감사합니다.
네, 이천이십사 문화의 달 개막식 행사를 멋지게 만들어준 송가인 씨에게 다시 한번 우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관객분들과 송가인 팬분들께서는 마지막 피날레